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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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.
아, 지구라다고요.
조다. 난 지금 앉아 앉아가지고 기분 조다 조다 보니까 닥쳐.
에휴, 엄청 많이
벼대지 말아 실, 하. 안 되겠어. 환자를 못 하겠습니다.
Huh, a new message. Fuck! That's ridiculous!
아, 아, 이게 뭡니까 지금?
무슨 일이요?
어, 병원비 많이 가주려니까 네 병원 가겠는데 육백 우리예요. 이거 흥덩이 지역에다라는 말이 다 들리니까
그건 안 돼요. 이 병신.
아, 그렇습니까? 그럼 병원을 많이 들어주겠습니다.
하지만 영구야 어떻게 간 거예요? 공사는 그야말로 반동놈의 고노 새끼들의 소문입니다. 왜 안 된다고요?
안심하세요. 조능수가 있어요. 야, 헤헤헤, 이리로 내려와. 이리로 내려오라고. 아, 전 심주를 중도 잘 세. 아, 잠깐. 그래, 전 뭐야? 당신을 응원하게 성관계하세요. 하.
그건 고놈 거요.
잘 알아두세요.
이건 바로
발생 기입니다. 심리 연결은 성으로 관계 수는 기계 조 다시 말해서 이로 수 관계 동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요. 이제 한번 개를 조회해 보겠습니다. 아, 다 되다.
어서 가보세요. 어서 가보세요.
네.
No, wait! What are you doing?
What happened?
아, 병원이요. 안심하세요. 당신 아, 육, 우리 랄프 지 아, 게 네, 장지로 다 랄프와 게 세 기.
Yep.
아, 자실이다. 게 문제 뭐가 영서요. 안심하세요.
이게 무슨 소리야? 그럼 안 없다고 지랄한 명이야.
네, 어느 정도 뒤에 말해주려고 했어요. 잘 알아두세요. 우리는 앞으로 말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서잘 해라 신경.
뭐요? 괜찮다고요.
병실 만지.
알겠습니다.
이번에 소개할 분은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기다리던 분들이십니다. 이 반의 주인공 동물을 소개합니다. 그리고 권위에서 도이 명부는 우리 모두의 염원을 영하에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.
개소리 집어쳐! 젊은 내가 꽃다운 나이에 목숨을 잃은 게 도대체 뭐가 그렇게 즐거운가? 뭐가 말이야!
이보세요. 그건 우리도 슬픕니다.
그렇소.
그럼 자는 반한타리야.
무대 오래돼서 무대 감각이 전혀 없어. 그랬어.
아, 그렇습니까?
이 오랜 친구 도동 사모집을 이 날로 강하게 하겠습니다. 친구 중국의 조사구에게고 영평 이 반동놈의 병신 새끼.
실제로 중국음 스풀 많이 가지게 우리 엠게 기대고 이다는 건 중간할 아닙니까? 마전엠 중월도 도 자스 백말 영도 못써요.
그거 그거 일리가 있구만.
그럼 중국은 분위기로 돌아가보겠습니다.
자, 건배하자. 건배!
월 동자 이를
축하하며 다시 한번 건배!
Hey, what's this thing?
그냥 습습대 깁니다. 보니까 아까 지으세요.
Oh boy, a dog!
누가 내 병을 앞에 를 너무 많이 흘려서 실
의사 양반 새끼 죽여라.
어, 뭐야 이게 이거 어떻게 뭐 자네들끼리만 놀고 있는 기야?
축하하고
축하한다. 축하드립니다. 어, 그래. 어서들 와.
우리 막 백박만 하기에.
근데 이 시라소니 형님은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?
그래, 그 황성에 더불어서 밴드 반주하라. 그 반주하라!
Looks like it's finished.
샹!
우리 모두 지옥을 다녀 보냈다.
너무 좋았습니다. No! My Coke.
실실 내가 말 마시려고 했는데 이제 겨우 중후 아닙니다.
이구 마시고 땅여로 뒤에 치던가.
Oh,
I M D H라고 했는데 구마다 구하니까 제대로 번 아이고 맞야.
당년 반십 고우면 우리가 직접 년 공부한
장 무슨 의사 명도 못해
어, 하필이면 이제 마들을 그러네 하겠습니다. 구로나 몸에 해로우니까 이제 지혜가 하세요.
Looks like it's finished.
그거 삼 전이 또 있습니다, 여러분.